오늘 오전 일부 지역에서 나타나던 황사가 지금은 많이 약해졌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비와 눈 소식이 있어서 우산 챙기셔야겠는데요. 서울과 경기도, 전남 해안은 아침에 비 또는 눈이 시작되겠고요. 이 비는 오후가 되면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내륙에 5에서 20mm, 그 밖에 전국에서 5mm 내외가 되겠고요. 강원 북부 내륙과 강원 산간에는 2에서 7cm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지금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 내일은 점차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고요. 새벽부터 오전 사이 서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후에 다시 서해안을 시작으로 그 밖의 해안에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은 2도로 시작해서 오늘보다 조금 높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6도, 강릉 11도, 전주와 광주 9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서해상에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아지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